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대산 경제분석은 교육 채널입니다. 투자는 개인 책임하에 합니다. 공부만이 살 길이고 오직 공부뿐입니다. 자, 필사 즉생의 각오로 이 위기를 넘습니다. <clears throat> 전략 5가지. 첫 번째, 공덕을 쌓는다. 두 번째, 저축을 한다. 세 번째, 실물 금은을 준비한다. 네 번째, 기술적 공부를 한다. 다섯 번째, 건강을 챙긴다. 적선지가는 필류여경하고 적불선지가는 필류여왕이라. 1대 10의 법칙. 아무 생각 없이 하나의 선업을 쌓으면 그 집안은 반드시 경사가 넘쳐나고, 아무 생각 없이 악행을 저지르면 반드시 재앙만 있을 뿐이다. 3000년 전에 우리 조상님들이 말씀하신 보증수표입니다. 거거거 중지하고 행행행 리각이라. 우리는 오직 선업을 행할 뿐이다. 상승 마인드, 하락 마인드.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캔들 공부, 파동 공부, 소년소녀 가장, 학교 장학, 한부모 가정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동사무소 가셔서 문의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깍듯하게 여러분들 도와줄 겁니다. 많이 이용하십시오. 네. 그런 일 하라고 지금들 돈 받고 있는 거니까요. 네. 그 다음에 여의치 않으시면 밑에 세 단체, 지금 현재 192분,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분들 많이들 좀 하시고, 네, 이게 공덕을 쌓는 길입니다. 모든 공부에 우선한다. 네. 그래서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되려면 공덕을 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엊그제 5월 17일 영상 부자 되는 법 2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놨으니까요. 잘 좀 보시길 바랍니다.
7시간 전에 칠판 경제님께서 마이너스 금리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꼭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마이너스 금리. 그래서 지금 현재 연방기금 선물 시장 동향을 좀 보겠습니다. 6월 달에는 마이너스 금리가 현재 없네요. 그죠? 그 다음에 7월 달에도 없고, 네. 그 다음에 이제 9월 달에 가니까 지금 현재 지금 보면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0.25, 한 7% 정도 되네요. 7%. 네. 7%. 9월 달. 네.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배팅을 한 거죠. 11월 달에는 네, 7.8%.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네, 7.8%. 네, 비슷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12월 달에 보시면 조금 이상한 게 마이너스 0.5%가 한 0.6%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토탈 해서 한 15% 정도 지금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말. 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시장이 요구한 대로 다 가더라고요. 보면 여러분들 잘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올라온 네, CCC high yield high risk, 네, 고수익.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15일 날 최종적으로 17.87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주식시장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 채권시장이 지금 문제입니다. 예. 여기 지금 내려오질 않습니다. 지금 많이 팔았다가 살짝 샀다가 지금 다시 이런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면 미 연준에서 그 돈을 그렇게 많이 풀고도 지금 여기 시장이 안정이 안 돼 있습니다. 채권 시장. 네. 그 얘기는 뭐다? 아직 위험 요소가 많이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맥스를 보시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 부분, 네, 이렇게 살짝 눌렸다가 이렇게 튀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전고점과 그 다음에 지금 형태를 보면, 예, 지금 뭐 눌린 것도 아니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몇 개월 내의 상황, 그러니까 올 상반기, 올 하반기, 마찬가지로 내년 상반기까지 어떤 이 회사채 시장에서 문제가 생기면, 네, 그때는 모든 자산 시장이 다 폭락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 유념하시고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어제 crude oil인데요. 지금 현재 월봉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제 월봉 상황을 보시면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이제 33달러까지 이제 반등을 줬는데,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상황을 보시면 현재 요 음봉, 보이시는 요 음봉에 한 반 정도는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럼 이 반이 어디냐? 네, 여기입니다. 여기. 네. 여기 2009년경의 저점입니다. 네. 반등을 줬다가 폭락을 하고, 네. 이때 상황도 보시면, 이때 상황을 보시면 이렇게 폭락을 한 다음에 살짝 반등 주고 다시 내려왔죠. 네. 그래서 지금 다시 그런 형태를 보인다. 자, 반등을 주고 내려가고 반등을 주고 지금 현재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살짝 반등을 줬는데 지금 거의 똑같은 모양이다. 그래서 유가가 반등한다고 환호할 게 아니고, 네, 일시적인 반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캔들상으로도 보면 이쪽 음봉의 반을 못 넘은 상황. 네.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요 구간, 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음봉의 저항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여기 앞에 이런 음봉들이 있고, 그래서 상승은 상당히 제가 볼 때 제한적이다. 네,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 반등, 네, 이렇게 들어온 반등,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인데요. 여러분들도 항상 월봉을 보는 습관을 좀 들이십시오. 네, 어제 조금 뭐 상승을 했습니다. 많이는 아니고, 요때가 닷컴 버블 몇 개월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 7개월입니다. 7개월. 네. 그 다음에 여기가 올 버블. 네. 이렇게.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가 5개월째입니다.
5개월째. 여기 잘 보셔야 되는 게 지금 고점 부근에서 무려 7개월을 네, 헤매이다. 네, 이렇게 폭락을 맞았습니다. 지금 현재 5개월째죠. 반복을 합니다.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네, 하락, 상승. 네, 그런 형태를 띠니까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다. 아시겠죠? 네. 러셀 2000입니다. 마찬가지 러셀 2000도 어제 이제 반등이 좀 들어봤는데, 요때가 이제 그 닷컴 버블이 끝나고 반등 들어왔을 때 여기 추세선입니다. 한 5년간에 걸친 추세선 이탈하고 나서 이런 흐름을 보였다. 마찬가지입니다. 추세선입니다. 10년간의 반등을 상승을 하고 나서 깼습니다. 네. 지금 각도 어떻습니까? 보시면 각도, 네. 비슷하지요? 네. 보통 이렇게 한 45도 각도로 상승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상승이다. 파동도 잘 그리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일시적인 반등이 들어왔다. 자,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네, S&P 500입니다. S&P 500. 네, 조금 전에 러셀 2000하고는 조금 다르지요? 네. 아, 요때가 이제 닷컴 버블, 네, 요때가 리먼 사태, 여기는 월 버블, 네. 각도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다 비슷하지요? 네. 추세선. 네, 그래서 S&P 500은 지금 러셀 2000처럼 여기를 붕괴시킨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지지하고 살짝 반등이 들어왔다. 요거 반등 제가 61.8%라고 그랬죠? 네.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 추세선 이탈 여부, 요 추세선 이탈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이탈하고 나서 다 폭락을 했죠. 이렇게. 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네, nasdaq입니다. nasdaq 상태를 잠깐 보시면, 네, 닷컴 버블 시기에서도 네, 이렇게 네, 엄청난 폭등이 있은 후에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네, 하락이 됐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말 그대로 이 팡, 얘네들이 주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
자, 그래서 여기 닷컴 버블, 오일 버블. 네. 그래서 기간적으로는 한 31개월 정도 걸렸고, 여기도 만약에 31개월이 비추어 봤을 때, 여기를 비추어 봤을 때 31개월 정도 걸린다면 2022년 상반기까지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네, 아주 엄청나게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네, 지금 이쪽 상황보다는 조금 더 세네요. 그죠? 이유는 네, 유동성이다. 돈을 풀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다우지수인데요. 네, 잠깐 좀 보시면, 네. 지금 현재 지금, 네, 여러분들이 좀 시그널을 좀 보셔야 됩니다. 시그널. 네. 요건 현재 모습이고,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저 때를 좀 봐야 되겠죠. 네. 1929년 상황. 네. 제가 왜 이걸 자꾸 보여드리냐? 네, 공부하시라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 차원에서 예, 그때 당시에도 여기가 예, 역사적 고점이었고, 네, 여기, 예, 그 다음에 엄청난 버블이다. 네, 그러고 나서 이런 파동도 그리고 네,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총 여기가 몇 개월이냐면 30, 네, 4개월 정도 걸렸고, 그래서 파동상으로 A파, B파, C파 이렇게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상황이 연출이 되지 말라는 법이 없다. 지금 주식시장과 그 다음에 실물 경제가 괴리되는 느낌처럼 보이지만 월봉상으로 보면 똑같습니다. 그때하고 지금하고. 그래서 이렇게 폭락이 있은 후에 50% 반등하고 엄청난 하락이 됐다. 무려 34개월이다. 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디커플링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일부 주식시장, 뭐 특히 nasdaq이죠. nasdaq 때문에 그렇게 좀 보이지만 실제로는 월봉을 보면 그렇지가 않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그렇게 좀 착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게 아니고 이런 모습을 띠고 있다. 네. 그럼 현재 이제 그 다우지수를 보시면 월봉상에서 보시면 네, 지금 이렇습니다. 예. 자, 일단 추세부터 좀 볼까요? 오늘은 추세 좀 많이 말씀을 드리네. 이때가 예, 리먼 사태 추세 각도 보십시오. 거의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얘는 좀 완만한데. 예. 그래서 이 추세선을 지금 아까 nasdaq하고 좀 틀리죠? 네. 고점으로부터 자 A파 그 다음에 50% 정도 반등을 줬습니다. 네. 이때 상황하고 똑같습니다. 여기 50%. 네. 아시겠죠? 네. 여기도 몇 프로? 50%. 네. 폭락, 반등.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34개월, 35개월 정도 걸렸는데, 그럼 그때 상황은 언제냐? 네, 2000 얘는 예, 똑같습니다. 한 7월경이 좀 되겠습니다. 7월경. 예, 7월경. 그래서 2022년 상반기에 마무리되는 걸로 앞에 선례를 봤을 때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 좀 감안하셔서 보셔야 되겠다. 예. 그리고 이제 월봉을 봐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지금 조금 이렇게 빨간색 뜨면 이제 이게 상승한 거잖아요. 예, 좀 이따 일봉을 보여드릴 건데, 상승하면 월봉을 보면 이 매도세와 매수세 간에 이게 정확하게 보이는데, 조금 오르고 내림에 대해서 상당히 좀 신경을 쓰는 것 같다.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십시오. 네, 올랐다 내렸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이런 흐름을 보는 게 중요하다. 네, 이런 추세, 큰 추세, 네, 그 다음에 월봉상에서 캔들 모양, 그 다음에 파동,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요거 파동, 네, 네, 그런 겁니다. 그런 거를 봐야지만 큰 전략을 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작은 파도들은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게 좋으실 것 같아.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나는 무슨 시그널을 보았는가? 네, 무슨 시그널을 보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슨 시그널을 보았는가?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 네. 그래서 전체적인 월봉 상황은 네, 지수별로 다 그림이 조금씩 틀리지만, 네, 어떤 가리키는 기간적으로, 시간적으로 가리키는 것은 언제다? 네, 2022년 상반기입니다. 상반기. 네, 꼭 명심하시고. 자, 그러면 자, 일봉 상황 잠깐 좀 볼까요? 네.
이렇습니다. 일봉. 자, 일봉 상황을 보시면, 네, 어제, 네, 지금 오른 게 한 3.8% 올랐네요. 3.8%. 네, 3.8%. 네, 3% 오르면 많이 오른 거죠. 여기 갭까지 생겼고, 네. 자, opening Marubozu, 네. 큰 양봉, 네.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파동상으로는, 네. 제가 요거 이제 말씀을 드렸죠. Correction 파동 요거 한번 해 보시라고. 네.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여기가 A파, 여기가 B파, 네, 지금 현재 C파인데, 만약에 여기 고점이 조금 더 올라갔어요. 이렇게, 네, 올라갔습니다. 그럼 여기 뭐가 되죠? 네, 요게 B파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B파가 아니라 요렇게 옮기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아시겠죠? 네. 네, 바로 그거고, 그 다음에 피보나치 되돌림을 해봤더니, 네, 여기가 저점이고, 네, 그러면 얘는 61.8%까지 돌릴 수도 있겠구나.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그러니까 구간 자체는 지금 보니까, 네, 여기 61.8%하고, 네, 50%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박스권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바로 그겁니다. 네, 요 부분. 그러면 한 요 정도는 여력이 있는 거죠. 요 정도. 네, 요 정도. 요 정도는 여력이 좀 있다. 더. 네, 대부분 61.8%에서 걸릴 확률이 높다. 상승한다면, 네, 상승한다면, 네, 걸릴 확률이 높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판단하시고, 자, 그 다음에 파동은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자, 이렇게 되죠. 자, 여러분, 요건 무슨 파동이죠? 지그재그. 네, 지금 그런 모양을 띠고 있죠. 하나, 둘, A, B. 네, 그 다음에 이런 모양. 그럼 반드시 어떻게 여기 A의 저점을 깬다. 내려간다. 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또 있죠. 파동 형태. 만약에 지금 이 기세가, 네, 이제 경제가 너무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있다. 자, 그런 파동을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고요? 네, A파. 자, 그 다음에 여기 거의 고점까지 오는 거 B파. 자, 그 다음에 C파. C파. 이게 뭐죠? 네, 플랫. 네, 이게 플랫 형태입니다. ABC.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더 세졌어요. 여기 시장에 뭐 아주 후끈후끈 막 달아오르고, 예, 엄청난 매수세가 막 들어오고, 막 팬데믹 상황이 막 종료가 되고, 네, 치료제 막 나오고, 네, 백신도 막 나오고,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A파, 그 다음에 이제 B파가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여기 고점을 넘습니다. 네, 그냥 그때 들어가면 됩니다. 근데 이게 무슨 파동이라고요, 여러분들? 네, 제가 주의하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파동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패턴 세 가지, 지그재그, 플랫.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자, 이렇게 파동을 그렸어요. 자, A파, 자, 그 다음에 B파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네, 이게 뭐냐? 요 시작점, 5파 끝. 네, 여기를 뛰어넘는 이게 뭐라고요? 불규칙 파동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심리가 어떨까요? 네, 이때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요, 실제로. 네, 다 들어가서 어떻게 한다? 네, 망하는 거죠, 이렇게. 네, 이게 뭐다? 불규칙 파동이다. 그래서 이 상승이 되면 될수록, 자, 우리는, 네, 여러분들 이 상황은 유례가 없죠? 100년 내로. 네, 1929년 상황 빼고, 네, 이런 경우는 처음이다. 이렇게 가파르게 한 달 만에 내려오는 경우는, 네, 대공황 이후로, 1929년 대공황 이후로 처음이다. 그 얘기는 뭐다? 네, 상당히, 예, 취약하다. 그러면 만약에 이런 불규칙 상황이 생긴다면 이때 다 들어가겠죠, 사람들이. 와 하고. 네, 네. 그죠, 여러분들? 네. 그러고 나서, 네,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보통 이 길이에, 지금 이 길이에 얼마를 가냐면요, 이 A파 길이에, 네, 138. 네, 글씨가 잘 <laughs> 138.2% 갑니다. 네, 좀 더 갑니다. 그러고 나서 폭락. 네. 네, 이때는 다 속습니다. 몇 프로가? 네, 99%. 간다. 네, 다 속아요. 그럼 1%만 안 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좀 느긋하게 월봉을 보시면서, 네, 일봉 상황은 어떻게 좀 변했나, 네, 그런 거 체크할 때 좀 쓰시고, 네, 월봉 상황을 예의주의하시라. 네, 그래서 지금 일봉 상황에서는 61.8%까지 열어 놓으시라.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조금. 네.
예, 그리고 이제 선물 상황 끝난 걸 보니까 고점 찍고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거 좀 잘 좀 판단하시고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좀 올랐다고, 네, 좀 올랐다고 이렇게 뭐 환호할 일이 아니라 경계를 하셔야 된다. 네. 그래서 올라가는 건 제가 볼 때는 제한적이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5가지 전략 중에 첫 번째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공덕을 쌓는다. 모든 일은 제가 볼 때는 심리인 것 같습니다. 심리. 그렇게 심리를 극복을 해야 되는데 99%는 95%는 그 심리를 극복을 못합니다. 근데 192분 해주신 분들은 제가 볼 때는 거의 심리를 극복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일단 마음이 안정이 됩니다. 왜? 남을 돕는다는 얘기는 역행하는 거다. 군중 심리에 역행하는 행동을 하는 거다. 왜요? 95%는 안 합니다. 후원을. 5%만이 할 뿐입니다. 예. 그러면 심리가 안정이 되면, 네, 시장이 보이고, 시장이 보이면 공부가 잘 되고, 공부가 잘 되면, 네, 서서히 승률이 올라가서 나중에는 이 5%에 드는 위너가 됩니다. 위너. 네. 어떤 상황, 모든 일. 그래서 제가 이게 써놓은 게 만사, 여의, 원만, 형통. 네. 모든 일이 다 잘 풀립니다. 그래야지만 수익도 나고 돈도 벌고, 네, 평화롭게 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잘 유념하시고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 오전 브리핑, 자, 월봉 신경 쓰십시오. 네. 여러분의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